네 여러분 사 차원 제니입니다. 음 다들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지금 저희 가족들이 저 빼놓고 두분다 여행을 가셨어요. 여행. 그래서 올해 설 연휴는 저 혼자서 보내야 합니다. <laughs> 음 명란젓 명란젓. 돼지고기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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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 새우 음. 아더 e 인 n 제가 또설 명절 연휴 기간 동안 알바를 해요. 네, 일을 해야지 일. 돈을 벌어야지 돈. 응. 그 저희 일하는 쪽이 그네 명절 명절이나 공휴일이 되게 바쁘기 때문에 아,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여러분, 마시밀로를 불에만 구워 먹지 말고 전자레인지에 딱 30초만 넣고 돌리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음. 어, 맛있어. 맛있어. 전자레인지에 넣고 30초. 30초. 진짜 맛있어요. 강추. 음. 아, 너무 많아. 여러분, 제가 그 주소 적어 놓을 거니까, 네, 이거 드시러 오실 분들, 저의 집으로 알아서 찾아오세요. <laughs> 양이 너무 많아. <laughs> 지금 배불러서 이러고 있어요. 네, 여러분. 그럼 모두들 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라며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! <laughs> 어, 앞으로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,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어, 그리고 제 친구 라인 채널 많이, 네, 구독해주세요. 네. 한참 성장해야 할제 친구 채널, 라인 채널, 여기, 이거, 이거, 이거. <laughs> 그러면 모두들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. 외로워 <laughs> 안녕